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장 20절 이후에 말씀 구절들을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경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의 깨달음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럼 2장 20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노 하더라. 여기에 유대인들이 괜히 성전을 46년 동안 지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46년이라는 이 46이라는 숫자는 헤롯의 성전을 46년 동안 지었다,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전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 자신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기 위하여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유대인들의 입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셔버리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보면 죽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들을 사용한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에 유대인들이 소개하고 있는 성전은 헤롯 성전입니다. 헤롯 성전이 완공이 되는 횟수가 몇 년이 걸렸느냐 하면은 80년가량 걸렸다고 이스라엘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80년가량. 그럼 여기에 성전을 46년 동안 지었다고 하는 것은 성전이 바깥 외형적인 골격만 세워져 가지고 바깥에는 모양새가 갖추어져 있지만 안에 내부를 아직까지 건설하는 데는 35년 동안 더 걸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에 헤롯 성전이 한참 이제 막 중간 지점을 50% 정도가 넘어서 가지고 60%를 향하여 지어져 가고 있다. 이때입니다. 한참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보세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예수님이 3년 반 이후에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 성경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유대인들이 헤롯 성전을 소개할 때에 예수님에게 어떤 것을 자랑했느냐? 돌을 자랑했습니다. 돌을. 그러면 그 성전의 돌을 가리킨 것이 아니고 성전 돌이 누구냐? 유대인들이 버린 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입니다. 그럼 돌이 성전이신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성전에 어떤 나무를 자랑한 것도 아니고 어떤 조각품을 자랑하지도 않았고 돌을 자랑했단 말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럼 그 돌이 누구냐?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보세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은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기에 건축자들이라는 것은 예루살렘의 헤롯 성전을 한참 중간쯤 지어가는 건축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못 박아가지고 버렸습니다. 이걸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한창 헤롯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도중에 건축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 예수님을 못 박아가지고 십자가에 버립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헤롯 성전을 한창 지어가는 도중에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버릴 것이라. 이걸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합니다. 돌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보세요. 유대인들도 헤롯 성전을 자랑했고 제자들도 예수님 이 성전 한번 쳐다보십시오. 아주 아름다운 미석을 가지고 꾸며가지고 조각을 내가지고 꾸민 거 보십시오. 돌을 자랑했단 말입니다. 그럼 정확하게 그 돌이 누구냐? 버려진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그럼 보세요. 여기에 46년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3년 6개월 이후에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50년 가까이 됐을 때 예수님이 버려질 것이라 건축자들에게 이 원리인 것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여기에 이때에 유대인들이 정말 예수님에게 이 성전을 짓는데 지금 46년째 지어오고 있는데 이것과는 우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짓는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기간이 지금 이때 46년이 됐다. 이걸 우리에게 기록한 것 아닙니다. 이때가 성전을 짓는데 50년이 됐는지 60년이 됐는지는 우리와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관계 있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럼 이 사건은 우리 예수님과 성전 되신 그리스도와 연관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여기에 괜히 하나님이 46년이라고 기록한 것 아닙니다. 46년은 누구냐? 성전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전 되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일어날 것이라, 이걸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그럼 우리들이 46이라는 숫자가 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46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귀합니다. 여기에 엄청난 신비스러운 하나님의 비밀이 이 속에 숨겨져 있는데, 이 내용의 비밀이 구약 성경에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은 모세가 만든 성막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보세요. 모세가 만든 성막을 보면은 바깥에 울타리가 쳐져 있는 성막이 있고 그 안에 또다시 성막과 회막이라고 부르는데 성소와 지성소, 성소와 지성소는 지붕이 있는 집이고 바깥의 성막 전체는 지붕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바깥에 울타리가 쳐져 있는 성막도 예수 그리스도이고 안에 들어있는 성소와 지성소, 회막이라고 하는 지붕 덮개가 있는 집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지붕이 없는 성막 전체는 이 땅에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실 율법의 예수님을 가리킨 것입니다. 머리 둘 곳도 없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고통받으신 예수님이 성막 전체입니다. 바깥에 번제단과 물두멍은 비를 그대로 막고 있습니다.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가지고 머리 둘 곳도 없이 비를 그대로 맞고 세상 사람과 함께 생활하신 율법의 예수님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면은 성막 안에 다시 회막이 있습니다. 회막이나 성막이나 같습니다. 그럼 거기에는 지붕이 있고 그 속에 금등대와 떡상과 분향단과 언약궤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뭐냐? 예수님 속에 들어있는 성령이 성소와 지성소라는 것입니다. 바깥에 있는 성막은 율법의 육신으로 오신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가리킨 것이고 그 안에 들어있는 성소와 지성소는 예수님 마음속에 들어계신 성령 하나님을 가리킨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달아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모세가 만든 성막 속에 들어있는 다른 성막, 윗 지붕 덮개가 있는 그 성막이 누구냐? 장차 솔로몬이 지을 성전이고 헤롯 왕이 지을 성전을 미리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성막 안에 들어있는 회막이라고도 하고 성막이라고 하고 이름이 똑같습니다. 이건 뭐냐? 예수와 그리스도, 예수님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과 예수님 마음속에 들어계신 성령 하나님은 똑같은 분이기 때문에 이름이 똑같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소와 지성소를 지으라고 하는데 굉장히 거기에 구체적으로 복잡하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설계도를 일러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으라고 하는데 굉장히 복잡하다는 겁니다. 여기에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간 널판자가 높이가 5m가 되고 광이 750cm 정도가 됩니다. 한 규빗 반. 그럼 보세요. 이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간 널판자의 숫자가 몇 장이 들어갔느냐? 48장이 들어갑니다. 남쪽에 20장, 북쪽에 20장, 성막 뒤편 서쪽에 8장, 48장이 들어가는데 그러면 48장이 솔로몬이 지을 성전과 헤롯이 지을 성전의 상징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유대인들은 46년 동안 지었다고 하고 모세가 만드는 그 성막에는 널판자가 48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두 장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비밀로 숨겨두셨는데 실제적으로 규격의 그 넓이와 길이에 사용된 판자는 몇 장이냐? 46장입니다.
정확하게 사이즈에 해당되는 판자는 46장인데 하나님이 두 장을 더 만들라고 했는데 그 두 장은 어디에 쓰여지느냐? 서쪽 방향에 6장의 판자가 들어갔는데 첫 판자와 마지막 판자에는 두 겹으로 기둥으로 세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들어간 판자는 48장이지만 규격을 위해서 들어간 판자는 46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46장을 가지고 만든 성소와 지성소가 헤롯이 지은 성전을 가리켰고 솔로몬이 지을 성전을 가리킨 것입니다. 보세요. 헤롯이 지은 성전이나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모세가 만들었던 48장이 들어간 그 성소와 지성소와 똑같은 원리로 지었습니다. 이걸 가리킵니다. 그럼 여기에 46년이라는 숫자는 어떤 해수로 46년을 가리킨 것이 아니고 솔로몬 성전과 헤롯 성전을 가리킨 것입니다. 맞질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이 성전이라고 하질 않습니까? 그러면 46년과 46장의 널판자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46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율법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3일날 살아서 일어나겠다. 이 원리인 것입니다. 정확하게 율법에 예수님이 장사되셨다가 영적인 몸으로 3일날 살아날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율법의 예수님과 복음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복음과 율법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핵심이 뭐냐? 율법의 예수님과 복음의 그리스도입니다. 왜? 마지막 심판날 인류 전체가 심판주에게 심판을 받게 되는데 율법의 예수를 믿었느냐, 죽은 예수를 믿었느냐, 무덤 속에서 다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신 하나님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이것을 가지고 판결을 하기 때문에 성경 전체에 우리들에게 남겨두신 내용은 율법이냐 복음이냐 이 두 가지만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사건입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2장 21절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자, 보세요.
이 성전 사건에 특이한 단어가 있는데 2장 18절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말하기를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2장 19절에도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2장 21절에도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라는 이름이 세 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건 뭡니까? 내가 3일날 이렇게 세우리라 하는 것은 율법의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신 분은 이름이 예수입니다. 이것이 뭐냐? 율법에 예수가 죽었다가 무덤 속에서 3일날 그리스도로 다시 일어나겠다. 이 원리인 것입니다. 3일째 되는 날 율법의 사람인 예수가 죽었다가 3일날 새벽에 성령 그리스도로 부활해서 살아나겠다. 이래서 예수라는 이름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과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반드시 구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사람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하나가 됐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성전이 무너지는 사건을 소개할 때에 이름이 예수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을 것, 돌아가실 것, 이것이 성전이 헐어지는 겁니다. 헐어지는 분은 예수입니다. 헐어지는 분은. 이래서 그리스도 예수라고도 기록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고도 기록되지 않고 오직 예수라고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신 분은 아직까지 상징적으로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라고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예수님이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운명을 하시기 직전에 말씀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면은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고개를 숙이시고 운명하시더라. 보세요. 운명을 하실 때까지는 예수라고 기록되는데 예수님이 3일날 부활을 하시고 난 이후에는 신약 성경에 거의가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는 버려질 분, 십자가에 못 박힐 분, 아직까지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분을 예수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이 원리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심판날 내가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 예수를 믿었느냐 그리스도 예수를 믿었느냐, 여기에서 판결납니다.
정확하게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잠자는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는 곧 그리스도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분은 그리스도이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장사되는 분은 예수라는 뜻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이 그리스도와 붙어 있다는 것은 성령께서 예수를 살렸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붙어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두 분은 결론적으로 한 분 아닙니까? 이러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먼저 기록되고 예수가 뒤에 기록되고 예수가 먼저 기록되고 그리스도가 뒤에 기록돼도 두 분은 한 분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 원리를 구별하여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 마지막 날 판결 납니다. 죽어 버려진 율법의 예수를 믿었느냐, 무덤 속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율법의 예수를 살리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었느냐, 이것으로 우리가 마지막 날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판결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46장의 널판자가 바로 우리 예수님 자신이라 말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헤롯이 지은 성전이 바로 예수님 자신의 육체라고 분명히 밝혔지 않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성전이 결단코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죄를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은 죄가 없는 사람이라 나야 성전이 됩니다. 그러나 율법의 예수님은 죄를 가진 마리아의 살과 마리아의 뼈를 입고 태어났기 때문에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언제 성전이 되시느냐? 무덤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신 성령 세례를 받고 부활하셨을 때 하나님의 성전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셨다는 것은 부활하셨을 때에 성령으로 거듭나신 그리스도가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헤롯이 지어놓은 성전이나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나 이것은 눈앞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과 똑같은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도 불을 질러가지고 넘어지게 해파를 시켰고 헤롯 성전도 불을 질러가지고 넘어지게 했지 않습니까? 불이 뭐냐? 예수님이 불같은 시험을 받고 십자가 위에서 넘어질 것이라. 이 원리라 말입니다. 그럼 여기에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기에 자기 육체가 누구냐? 무덤 속에 부활하실 하나님의 몸으로 하나님의 신령한 육체로 거듭나실 그리스도를 가리킨 것입니다. 이 정도 되면은 여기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일으켜 세우리라. 어떤 로마의 디도 장군이 쳐들어와 가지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넘어뜨렸다. 이런 원리와는 전혀 관계없는 내용입니다. 이거 사람들이 지어낸 겁니다. 우연찮게 70년 이후에 디도 장군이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불을 질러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넘어졌다, 헐어졌다. 이런 원리와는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마리아 몸속에서 태어나신 율법의 예수님이 헐어졌다가 3일날 다시 신령한 영원한 성전으로 다시 세워질 것이라. 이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성전 사건 요한복음 2장 20절 말씀을 시작하여 2장 21절 말씀까지를 깨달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